4, 3, 2, 1.
안 들어가나? 숨어요. 아니, 맞지 마세요. 맞지 말라고요, 흑마님. 흑마님 칼날 좀 목숨 걸고 피해요. 자꾸 맞지 마시고. 정말. 요즘 막공만 왜 이렇게 좀 떨어지지? 저번 주 거? 화영. 기억자 힐 주세요.
방금도 그냥 바로 나갔네. 아, 이거 버그 좀 안 없애주나? 이거 진짜 안 폭일 때 바로 나가는 거 진짜 개 피할 수가 없어.
매주 준비하세요. 손님 저쪽 매주하는 쪽 가요. 제 숨을 좀 어렵게. 저기 한 마리 걸어가는 거 있는. 상계 준비해 놓으시고 쫄 올 거예요. 번개. 상계.
잘 숨어요. 그 숨을 때 침착 박치기 하지 말고. 블러드 올리죠. 이거 원거리 밑에 거부터 잡아야 돼. 붙어 있는 김에. 우주의 홈이 차단. 아무한테 빡 때려. 바로 붙여줘. 내가 붙여. 이거 위에 쪽 거 잡을게요 이제 옥상. 조코세이 GH층 올려놓으세요. 그 전사 힐 주세요. 그리고 죽기랑 밀리 쪽 힐 좀. 전사 생선 먹어. 다 잡힌 거 같죠? 손길짤 잘 봐요. 그리고 디법자 힐 챙겨요. 저거 걸린 사람. 유치원 1통 힐. 불 와요 불. 디법자 힐 챙겨줘야 돼. 전한 대로 나와. 소바 황금왕 유네스. 아 진짜 씨. 일어나. 그 로파트 힐 좀 챙겨주고. 힐이 안 되지. 타겟 좀 봐요 힐러들. 내가 지혜층 올려. 매즈 해야 되니까 준비해놓으세요 미리. 이제부터 네임드만 까면 돼요. 아까보단 매즈 쉬울 거예요. 손길 대상자 조심하시고. 힐 챙겨줘. 하나 걸어가니까 살짝 네임드 들면 밀면 돼요 지금. 그 로퍼트 힐, 아 이거 왜 붙여? 차단. 상계하고 네임드만. 상계하고 네임드. 그냥 탱 움직이지 마요. 상계하고 네임드만. 아 밀리 왜 이렇게 많이 맞았어? 빨리 heal up 해줘.
이거 바로 떼줄게요. 중화된 영혼, 수호 영혼, 피 이대로 마무리하면 돼요. 거의 다 잡았어요.
4, 3, 2, 1.
강랑 재활 바로 땡겨. 그리고 누구 죽을 것 같으면 중화된 영혼 천천도 땡기고 죽는 게 좋아. 그 토끼님은 야경 전발 바로 비켜줘요. 일어날 수 있게. 바로 어글 잡아. 그리고 떼줄게 떼줄게 떼줄게. 됐어 됐어. 그리고 하마님도 오숙 그냥 빼도 되니까. 너무 빨리 뺀 거 아니야? 근데? 빠른 거 같은데. 조코세에 지혜층 올려놓고 그 피 없는 사람들 생석 빠세요.
어둠 속에 떠는 모습이 참 매서롭고.
밀어요. 생석 하나 빨고 생석 하나 빨아. 괜찮아. 마무리요. 신기님 뭐 박치기 한 건가? 누구한테? 왜 갑자기 죽었지?